오늘 말씀에 보면 믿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. 보고 믿든 보지 않고 믿든 일단 믿는 자가 되라 라는 게 말씀의 포인트입니다. 믿음이라는 건 나를 살리시기 위해 희생하신 주님의 사건을 끝까지 기억하며 사는 일입니다. 내 삶의 우선순위가 주님이 먼저인지를 다시 확인하라 말씀하십니다. 그런데 우리, 우리는 삶을 살아갈 때는 우선순위를 바꿉니다. 신앙이라는 것이 우리를 무너뜨리려 할 때 적당이라는 가치가 들어옵니다. 믿음이 있는 자와 믿음을 의심하는 자, 차이가 뭡니까? 자세의 차이입니다. 신앙의 자세를 바로 잡을 수 있는 열정이 필요합니다. 여러분 삶의 우선순위가 주님에게 맞춰져 있다면, 적당히가 아닌 제가 아예 주님께 집중합니다 라고 자세를 확실하게 기울인다면, 여러분들 주님을 만날 수 없는 것 같은 상황, 그 자리에 주님은 찾아오십니다. 만나주십니다. 하나님 앞에 적극적인 신앙의 자세로 그 모든 일들을 이겨내시고 내 안에 숨쉬는 생명의 그 그리스도를 모든 사람에게 드러내 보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